충남 당진이 국가에너지 정책 대전환의 전초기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석탄화력발전소 신규 건설 계획이 취소된 대신 그 부지에 친환경 태양광 발전소가 들어선 건데요. 고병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바다와 맞닿은 충남 최북단 넓은 땅에 태양광 설비가 빼곡히 자리 잡았습니다. 연간 전기 생산량은 일만 삼천 메가와트, 인구 십육만인 당진시 전체 가구 전기 사용량의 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태양광 전기를 저장할 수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도 한쪽에 설치됐습니다. 태양광 발전소가 들어서기까지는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에스케이가스와 동서발전 등은 이곳에 석탄화력 발전소를 짓기로 하고 정부의 허가까지 받았습니다. 하지만 미세먼지와 온실가스 배출 문제 등으로 지역 주민은 물론 충남도 그리고 정치권 등의 강경한 반대에 부딪혔고 이천십팔 년 새 정부의 에너지 전환 정책에 따라 결국 태양광 발전소로 변경된 겁니다.
정부의 친환경 연료 정책에 부응하는 차원에서 저희들이 결정을 했고요. 그다음에 또 주민들의 이런 바람을 좀 무시할 수가 없어서 결정을 했습니다.
석탄 화력발전소에서 친환경 발전소로 변경돼 세워진 전국 첫 사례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그린 에너지 정책과 함께 에너지 전환 사업의 첫 사례라고 되어져서 매우 의미 있고 당진에서 그런 사업을 시행했다는 데 또 더 큰 의미를 갖게 됩니다.
전국 화력발전소의 절반이 몰려있어 미세먼지로 신음하는 충남이 석탄 대신 태양광을 시작으로 친환경 에너지 정책의 메카로 탈바꿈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